예레미야 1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 안에 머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때 거대한 호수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또 기후변화로 이렇게 호수가 물이 없고 땅이 갈라지게 됐습니다. 저 호수가 영원히, 그 물이 영원히 거기에 있고 그 물속에는 물고기들이 뛰놀 줄 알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호수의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영원히 감탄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기근이라는 변수가 생겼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루살렘의 기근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사회적인 기근에 대해서 단순히 기후변화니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중요한 영적 의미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가뭄 가운데 예레미야가 기도하니까 뭐라 그럽니까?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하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가뭄 가운데도 여호와에게 임하는 말씀이라. 그러면서 이 가뭄이 보통 가뭄이 아니라는 겁니다. 문지기가 슬퍼하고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슬퍼합니다. 뭐 돈이 많은 사람들이 물을 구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는데 물을 못 갖고 오는 거예요. 돈이 많아도. 농사 짓는 사람은 농사를 질 수 없어요. 농사 짓은 것하고 먹을 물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러니 농부들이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땅이 쩍쩍쩍쩍 갈라지고 다시 쭉쭉쭉 갈라지는데 땅 주인인 농부가 여기에 대해서 아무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보십시오. 이것이 사람에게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뭐예요? 들의 암사슴이 새끼를 낳는데 물이 없으니까 새끼를 그냥 버리는 거예요. 자기 살 길도 없으니까. 자, 건강한 들나귀도 뭐 풀이 나야지 먹을 게 있으니까는 뭐 먹는데 들나귀도 먹을 게 없으니까는 그냥 헐, 헐, 헐 배고프다가 그냥 하는 거예요. 극심한 가뭄 때문에 사람, 짐승, 자연 모든 것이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고통의 현장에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영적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예레미야가 17절, 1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나 무릇 여호와를 떠난 자는 흙에 기록된 이는 생수의 근원이 여호와를 버리지. 이 가뭄의 기근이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버렸다. 저와 여러분이 한때 받은 은혜, 나는 조상 대대로 몇 대 손이야 이렇게 하지만 내게 있는 머무는 은혜가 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지 못하면 나도 가지고 있던 은혜가 바싹 말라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내가 마르면 나만 죽는 게 아니라 영적인 대들보가 무너지니까는 자녀 영적인 신앙에도 패배하고 손자 신앙에도 피폐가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기근을 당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하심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있습니까? 날마다 여러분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까? 그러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의 모르게 자꾸 자꾸 말라가는 거예요. 크대한 호수가 한꺼번에 마르지 않아요. 조금씩 조금씩 마르다 보니까 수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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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져서 나중에는 바닥이 드러나는 겁니다. 여러분, 늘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늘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늘 내가 예배에 온 힘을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성경을 읽을 때도 전심을 다해서 읽지 않으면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냥 성경 책장만 넘긴다고 해서 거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거나 또 강의 준비하면서 전에는 몇 장 몇 절 이렇게 옆에다 코멘트만 달았는데 요새는 그 코멘트를 다 찾아봅니다. 왜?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한 자라도 들으려고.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영적인 수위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까? 옛날 같지 않게 자꾸 내 예배의 기근이 자꾸 자꾸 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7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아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 예레미야는 이 기근의 탈출구로 딱 하나만 제시했어요.
회개. 내가 회개할 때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지 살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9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주의 이름으로 일컬 받은 자니 우리를 버리지 마소서. 회개하면서 우리가 자꾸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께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가 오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농사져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지금 과학이 발달돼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단비를 맞아야지 되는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 주시는 비가 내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듯이 내 삶에도 하나님께 주신 영적인 단비가 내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머무는 것으로 노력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러야만 되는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 곁에 머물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지키고 내 모든 환경에 이슬 같은 은혜를 내리며 내 땅이 마르지 않고 내 주위의 환경이 마르지 아니하며 내 모든 것이 촉촉하고 거기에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막이 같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목사님, 내 삶은 황무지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 사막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강물을 흐르게 할 것입니다. 황무지에도 푸른 초장으로 바꾸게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어제까지 기근이 있고 어제까지 음식이 없어도 내일 아침에 풍성한 식탁을 허락하는 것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에서 점점 점점 멀어지고 있는가? 그것만 여러분이 잘 체킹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만 잘 점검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고 있으면 지금 당장 가뭄이요, 지금 당장 내 땅에 황무지가 됐을지라도 은혜 안에 머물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이슬을 내리기 시작하고 잠시 후에는 소낙비가 내리고 거기에는 만물이 소생하고 거기에는 강물이 흐르며 거기에는 낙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지 않는데 내 삶의 모든 것이 풍족하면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거기는 점점 점점 기근이 다가와 나중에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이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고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은혜 안에 머물 때 사랑의 열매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렀기 때문에 감옥에 가서도 또 독사에 물려서도 돌에 맞아 죽을 위기에서도 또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주고 나중에는 순교의 제물이 돼서도 그는 말합니다. 아, 나 이제 금면류관 받았다. 왜? 은혜 안에 머무니까 그 모든 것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 보십시오. 여러분, 돌에 맞아 죽었어요. 돌에 맞아 죽는데 그의 얼굴은 어떻게 됐습니까? 은혜 안에 머무니까 얼굴이 천사처럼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안에 머물고 계십니까? 은혜 안에 머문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의 음성을 순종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읽는데 하나님께 감동을 줬어요. 근데 순종을 안 해요. 그건 은혜 안에 머무는 게 아닙니다. 한 기도는 하는데 감동이 왔어요. 순종을 안 해요. 그건 은혜 안에 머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 읽었습니까? 뭔가 깨달았습니까? 순종하십시오. 기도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그대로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오랫동안 가뭄이 있었습니다. 영적인 가뭄, 경제적인 가뭄, 모든 것이 가물었습니다. 그때 제가 하는 것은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몸부림쳤습니다. 근데 그 기근의 현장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리지 않던 이슬방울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잠시 후는 저의 삶에도 생수의 강과 축복의 강물이 우리 또 좋은 교회도 저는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하고 그것이 은혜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은혜 안에 머무는 복덩어리다.
나는 은혜 안에 머무는 복덩어리다.
여러분, 여러분이 복이 있으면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좋은 교회가 일취월장 부흥되고, 할렐루야. 아멘은 아무도 안 하죠.
네.
<laughs> 한 사람이 1,000명의 축복을 받으면 끝내주는 거예요. 응? 1,000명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한 사람이 1,000명의 축복을 받으면 좋은 교회는 1,000명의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중에 누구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면 큰 기적이 나타나요. 그래서 저는 목회하면서 작은 교회 하면서 늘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순종해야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뭄은 모든 것을 슬프게 합니다. 가뭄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가뭄이다, 가뭄이다, 가뭄이다. 새들의 눈물이 낙엽을 적시고 있다. 여러분, 새가 눈물을 흘려야 얼마나 그 낙엽 하나 적시려면 새가 얼마나 많이 울어서 눈물을 흘려야지 낙엽이 적겠어요. 예? 가뭄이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모은 신앙이 도운 손이 신앙으로 너무 가뭄이니까 이제 사람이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가루가 되고 있습니다. 왜? 가뭄이니까. 여러분, 이 가뭄 때 혹시 뭐가 가물었습니까? 건강이 가물었습니까? 경제가 가물었습니까? 혹시 주위의 환경이 가물었습니까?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어야 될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뭄을 통해서 여호와께 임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 가뭄이야말로 이제 잠시 후에 조그만 손바닥만한 구름이 나타나고 더 나아가서 축복의 단비가 쏟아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의 음성 듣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